왜? 망고는 작아잖아. 이렇게 기니 목이 엄청 크게 되잖아, 망고. 망고 이렇게 크게 되면 못 넣는다잖아. 못 넣는다잖아.
못 넣어다나, 그지?
못 넣는다잖아.
응.
알겠지? 알겠지? 이거 맨날 머리 쑥 넣으면 안 돼.
<laughs>
알겠지? 이것도 보자. 수박이 덜 커서 사과는 작아서 케이가 더 작은데 얘도 더 작지? 케이는 엄청 큰데 엑스레이 이걸로 변신했어요. 근데 얘가 덜 커서 안 못 돼요. 근데 눈물도 쿵 아이쿠 해요. 얘가 덜 커서 아이쿠 했어요. 얘가 덜 커서 말 안 돼요. 수박이 더 커요. 수박은 머리가 엄청 커서 넣지 못하겠지. 뽀뽀하자. 응, 뽀뽀.
<laughs> 내려갈래?
얘가 이거.
어.
방구야, 내가 보여줄게.
자, 자, 자. 으, 들어준다 했잖아, 엄마가.
애두야, 어딨니?
응?
여기 있어요.
왜?
여기에는 내가 수북수북. 어디야, 어딨니? 부엉. 애두야, 어딨니? 여기 있어요. 어디야, 어딨니? 여기 있어요. 꽃밭 안에 숨었네. 저 안에 뭐, 누가 숨을까? 숨바꼭질 하네.
숨바꼭질 해?
응.
응, 주워줄게. 내려와.